저는 2학년 장해환입니다. 좀 부끄러운 사람 같아요. 저 학교 처음 왔을 때 진짜 부끄러웠거든요. 아니요, 없어요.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. 제가 좋아하는 직업 같은 거 많이 하고, 저 운동선수가 되는 게 꿈이라서 열심히 달리고 싶거든요. 저 4살 때 혼자 축구를 했거든요. 배우지 않고요. 하지마 라는 말이 제일 싫어요. 코로나 없애는 약을 만들고 싶어요. 사람을 죽일 수도 있으니까 엄마를 착한 엄마로 만들고 싶어요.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요. 전 춤을 좋아하거든요.